도대체 이런 변방에 이상한 여자가 떠드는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은 과연 어떤 창조적인 천사들일까 고민을 했다. 무튼간에 오늘 구독자 오백 명도 찍고 모 회사 유튜브에서 출연 제의도 오고 해서 뜬금없이 영상을 당장 올려야겠다고 생각했다. 근데 아시다시피 나는 게으르고 손도 느려서 편집 속도가 더럽게 안 나오는 사람이다. 몇 시간 안에 당장 올릴 수 있는 영상은 내가 그간 비장의 카드로 남겨놨던 영상 하나뿐이었다. 바로 당일치기로 창원으로 출장 가서 대방어를 떠오는 영상이다. 아름다운 방어의 희생과 회치는 사장님의 칼솜씨, 그리고 출장은 갔지만 시끄럽고 조금 예의 없는 여자의 영상을 감상해보자. 걱정이 되는 것은 일관성 없는 이거 올렸다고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이 생겨서 오백 명이 보다 떨어질 것 같다는 뭐 그런 건데, 질척대고 싶은데 질척댈 방법이 없다. 남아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 올해 안에 구독자 천 명 찍고 유튜브로 단돈 만 원만 벌어보고 싶거든요. 불로소득 만만세. 이 회사 입사한 지 삼 년이 지나서야 이제서야 지방 출장이란 것을 처음 가보게 되었다. 처음이라고 해서 특별한 건 없었다. 날씨는 흐렸고 운전은 길었다. 하지만 휴게소에서 먹는 음식은 언제나 쏠쏠한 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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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식빵 사이에 새우를 다져서 넣어서 만드는 거거든?
어.
이건 사과로 먹었어.
장수의 특산품인 사과를 튀겨서 만든 멘보사과라는 것을 시켜서 먹어보았다.
일단 먹어봅시다, 저희. 완전 괜찮지?
경부고속도로 따라서 먼저 해서 그 휴게소에서 모든 음식을 다 찾아 먹고
응. 어쩔 수 없죠?
기대했던 것보다 맛은 정말 훌륭했다.
쏠이 있어서 가까이, 가까이에 있는 거는 어쩔 수 없어.
이날은 날씨가 흐린 덕분에 조금 산신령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들었지만 흐린 날씨에 소백산맥을 거슬러서 드라이브하는 기분은 꽤 나쁘지 않았다. 약 다섯 시간의 드라이브를 거쳐 드디어 창원에 도착했다. 나의 신변과 보안 관계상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고 바로 회를 뜨러 가겠다.
너 뭐 포장할 건데?
글쎄요, 뭐가 좋지? 그냥 방어?
나는 방어. 방어는 지금밖에 못 먹어.
그럼 방어 먹을래, 나.
지금 일이 뭐라고?
돌섬횟집? 뭐 사실 다 비슷비슷하지 않나? 응.
비슷한데. 그래도 블로그 보고 정보를 얻었으니.
크다.
음.
회 뜨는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이게 편집하는 것보다 그냥 생생한 날것을 보여주는 것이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그냥 바로 무편집으로 가겠다.
우와. 와.
어, 여기 돌섬이다.
근데 여기 살래? 뭐 정했어?
그럴까? 어, 뭐가 있지?
응.
네, 카드 해도 되나요?
네네.
네.
포장?
아, 저희 조금 오래,
한 네다섯 시간 올라가서 먹을 건데요.
네.
네다섯 시간 이후에?
네.
네, 네.
이게 몰라, 뭐 힘사요?
뭐 얼음팩, 얼음팩 이렇게 깔아줄 수 있어요?
응, 응. 몇
어.
네.
분이나 드시겠니까?
No.
저요? 어, 씨, 뭐, 뭐가 있지? 뭐 뭐가 있지?
아, 인원이 몇 분이 잡수죠?
이거 방어 있어요, 방어?
방어요 있네, 요거. 요 삼 킬로짜리.
음. 저거 한 마리 반은 많을 것 같고.
요 작은 거.
잠깐만요.
응, 응. 요, 두 개로 하면 저거로 해가지고 양쪽 나누면 안 되나?
두 개를, 두 개를 포장할 거예요. 얼마예요, 그거?
저거 한 삼 킬로그램만 잡아도 이만 오천 원 계산하면 돼. 오만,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응, 응.
저거 해서 반 나눌래?
그럴까요?
방어 떠가지고.
반 나누면 돼.
에, 에.
응, 저거만.
음.
네.
자, 잠깐만요. 더 할래?
더 할까요? 뭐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아, 방어만 해. 다른 거 섞으면 맛 없어.
맛없어?
어.
그럼 방어만 해?
방어를 떠가지고 두 개 나눠서 포장을 해주세요.
예, 예.
우와, 씨.
일단 나가는 대로. 일단 삼 킬로그램로 보고 있는데.
우와. 대박. 사장님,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삼 킬로그램다, 삼 킬로그램 좋네.
네. 삼 점 칠 정도 나왔는데, 안에 바구니도 있고 하니까 삼으로 해준 거야.
어. 아. 대박. 저 이런 거 처음.
잡는 거 가서 찍을래?
네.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들어가서.
우와. 으아.
내가 이거를 사진을 찍게.
<laughs>
어, 삼 킬로그램. 요거로 똑같이 두 군데로 나눠서 가.
어.
요리가 응. 요 밀치 일 킬로그램가 잠깐 이모.
네. 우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그래?
네.
이런 시장에 와서 이런 걸 사는 것 자체가 처음인 거야?
네. 저 너무 신기해요. 제가 완전 서울촌이.
저걸 잡아서 피 빼는 거야.
문어 키로 얼마나?
어, 잡아놓고. 그러니까 이렇게
어. 너무 신기하다.
잡는 것만 찍었어?
아. 아니야. 그 다음에 뭐 하시지? 뭐 하시는 거지?
이제, 이제 시작하는 거야.
그지? 나 궁금해.
여기, 여기.
언니, 얘 사드릴게. 우리가 가면 어제, 어제 오만 원짜리 크더나. 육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주더라.
우와.
육만 원짜리 오만 원에 주더라고. 이모 커피 한잔 있어요. 차 한잔 하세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우와. 제가 방어예요?
이건 더 큰 거지.
아, 그러니까 제가 방어예요?
음.
우와.
작은 건 요만하고.
이게 바, 이게 한 조그만 거고?
음. 근데 얘가, 어, 참치하고 봤는데, 겨울에 기름지게 이렇게 올라와.
아.
살이. 그래서 겨울에 먹어야 마- 맛있고, 탱탱하고 기름지고.
아. 어.
근데, 이 겨울, 이 철이 지나면 푸석푸석해져. 안, 그냥 안 먹어.
어.
이제 저런 도다리 같은 거는 점 있으면 도다리, 흰색 점들이 보이잖아.
응. 응.
도다리인데, 저런 애들은 사시사철 음, 그냥 평범하게 먹.
응. 먹어도 괜찮고?
이게 우럭. 가장 흔히 말하는 도다리 우럭이야.
얘가, 얘가 우럭이야?
음, 이 두 개가 가장 많이 먹지.
아. 얘는 뭐야?
얘는 잘 모르겠어.
뭔지, 뭐야? 뭐, 잉어?
가물치?
붕어?
가물치? 아, 얘가 그거네, 송어.
야, 얘는 송어예요? 아, 우와.
정확하진 않아.
대충.
쟤들이 돔.
그렇다. 얘는 뭐야?
돔, 쟤들이 돔.
돔.
노량진조차 가본 적이 없는 이 서울 촌년은 바닷가 어시장의 이 분위기가 굉장히 신기하다. 안녕 방어야.
우와.
아니, 방어만 가져갈 거네. 응?
네?
방어만 가져갈 거네.
방어만?
응.
아.
더 살 거 없어?
더 살 거? 뭘 더 사요? 저 잘 몰라가지고.
글쎄, 그거면 충분할 것 같은데.
뭐가 맛있지?
이거 낙지 어떻게 해요?
낙지 세 마리 이만 원.
낙지, 밥- 낙지도 탕탕이해서 반반 나눠 주세요?
어? 보고.
낙지를 이만, 이만 원씩하고 나눌 수는 없고, 응.
그래요? 맛만 볼 건데.
아마?
음, 얘하고 맛이 너무 달라서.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 유튜브 하나? 응?
네?
유튜브 하나? 유튜브?
네.
유튜브?
네.
내 느낌 그걸 맞아.
신기하다.
뭐 대가리 매운탕하고는 안 가져갈 거죠?
네.
가져갑니까?
어, 매운탕?
매운탕.
주세요? 뭐 엄마한테 주면 알아서 하겠지. <laughs>
어머니가?
네.
어머니 요리사인가 봐.
아니, 뭐 요리사 아, 아니더라도 <laughs> 하지 않을까요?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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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는 그거 좀 할 줄 알아야지. 방어는 기름만 해서 조금, 어, 조금, 조금 지방이 없어지는 게 좋다.
아, 그래요? 어허. 우와. 저 이렇게 생으로 해서 회 뜨는 거 처음 봐요.
어.
<laughs> 너무 신기해. 우와.
그, 사만 삼천 원 따로. 유튜브 누구 이름으로 올라와 있나?
저, 제 이름이요. <laughs>
음. 보통 뭘 올리는데요?
저요?
어.
어, 어, <laughs> 그냥 이것저것 올려.
이것저것 다.
<laughs> 네.
나중에 회는 미생산, 고생산 여러 개를 섞어서 시키면 나중에 먹을 때 뭐 먹을지 몰라.
응, 응. 아, 그거 인정. 그거 인정.
음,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도 시킬 때는 회보다는 뭐 어패류 쪽으로 식감이 전혀 다르고 맛이 전혀 다른 걸로 시켜가지고, 그리고 만약에 방어를 먹는데 너무 배불러 배불러 못 먹겠어, 나- 낙지를 못 먹겠어 그러면 어머니한테 다음날 국 끓이라고.
맞아. 응. 맞아. 어, 그랬어. 어, 어. 아,
낙지는 이제 해장하기 좋다고. 음.
무 넣고 같이 볶으면 돼?
음.
아니면 귀찮으면 라면에 넣어 먹어.
음.
라면 끓일 때도 계란.
저희 집에 그래도 엄마가 있는데 <laughs> 알아서 하시겠죠?
아니, 내가 해야 돼.
아, 저희 엄마 뭐. 저희 집 나름 요리사 집안이에요. <laughs> 와.
여기에 찍어 먹는 게 경상도식이야. 나중에 이거 하나씩 넣어달라고 하면.
막장? 아니?
된장.
이게 된장?
된장도 아니고 좀 이렇게 양념이 된 된장인데, 초장은 집에 다 있잖아.
오. 초장은 있지. 초장 있지.
근데 이, 이거는 경상도, 경상도에서 이렇게 된장이 들어가는 거야.
음. 저 파닥거리는 뭐예요?
어?
고등어?
물어봐, 뭐, 이모가 제일 잘 알지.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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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꾸는가 봐. 아, 요거 네가 할기가. 아이가. 아이가. 어, 어. 안 바꾸자, 뭘 바꿔.
알아서 하면 돼. 고등어, 고등어 과에 쓰는 건데.
어, 고등어과에 속한 애일 것 같아, 맞아. 이모, 저건
응?
어, 방어 아니야?
누구예요?
아, 그럼 소방어, 작은 방어.
작은 방어.
아.
소방어, 대방어, 대방어 하라고.
얘, 얘는 대방어고.
그런 식으로.
야, 안녕, 잘 가.
저는 싱싱해. 피를 잘 빼야, 어?
아. 어.
기생충?
어?
기생충.
아.
음, 그렇게 피를 잘 빼야 돼.
아. 저희 오빠가 자기는 방어를 안 먹는다는 거야.
왜?
그게 방어가 기생충이 많아서 안 먹는다고.
그런 사람이 참치를 먹어?
그러니까, 그러게. 왜, 왜 그러지? 무, 모순인가요?
참치는 수은, 수은, 납 이런 거에 또 저거 하잖아.
응.
영순아, 예? 니는 어찌 많이 도움이 들어가노?
응, 저희 엄마가.
내가
아.
낙지, 낙지, 낙지.
안녕하세요 했는데.
야, 낙지다.
우리가 힘이 없잖아. 그럼 얼굴에다가 대고 이제 거기 있으래
이 낙지는 씻을 필요도 없어.
뭐 가지고 노? 아, 박스 우리 집에 택배 온 거 모아놨던 거 들고 온다. 어. 지금 한국 사장이 니아까 갖다 들어갖고. 어, 어. 이 갖다 주면서 요 안에 다 들어가자 박스가. 어.
와, 진짜 싱싱하다.
갑니다. 일 안 하고.
아.
집이 복잡던 것 같다. 막 들고 오는 거 보고.
이야. 커. 네, 그거 완전 꿀팁인 것 같아요. 회 여러 개 먹으면은 뭔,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억지로 먹는 게.
먹고 나면 맛이 안 남어.
사실 그놈이 그놈 같아요.
그러면 기름기 있는 회가 담백하네 막 이렇게 있는데 여러 개를 먹는 것보다는
응, 맞아. 응. 그럼 회 그럼 모든 회보다도 그냥 단일로.
어, 모든 회 다 바꾸, 이제 다 바꾼다고 하잖아. 먹는 순서에 따라서 맛이 다 달라져.
솔직히 맞아. 아.
자, 이게 어디까지 멀리 갑니까?
서울이요.
두 개 다? 어, 어.
예.
네.
지금 올라갈 거네.
예, 바로 출발할 거예요.
네.
어, 이거 어쩐 일로 내려왔는데?
여기 업무 때문에 볼일 출장 나갔다가
경상도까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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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바로 올라가는 중이에요.
서울은 이런 거 비싸서 그자.
비싸기도 하고 신선한 게 좀 덜하죠?
어, 없기도 없고.
맞아.
자, 이거 참기름 장 찍어 드시면 돼요.
네.
집에 가서. 이건 참기름.
어, 박스 한 개 만들어야 되는데.
두 개, 두 개.
박스도 따로따로다.
어. 각자 다 움직여. 아, 이거 대가리 달라 했지요.
네.
동현아, 머리 가져갈 거야?
네.
그거 한두 개 담아주세요.
두 개만.
예.
네.
어머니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겠다.
저희 어차피 회 먹으면 매운탕 끓여 먹거든요.
어머니한테 매운탕
그냥 시장 같은 데서 서더리 시켜가지고.
그 지방에는 매운탕을 서들이라 돼.
네?
서더리, 서더리탕.
서더리 매운탕. 그러니까 왜 회 뜨고 남은 뼈 한 거.
응.
그걸 뭐 서들이라네.
네, 그걸 서더리라고 해요.
서더리탕이라고 해요.
네. 어, 여기서는 뭐라고 해요?
매운탕.
꼬막 매운탕,
매운탕.
그냥 매운탕.
생선 매운탕,
아, 그래요? 어, 네.
뼈다귀 매운탕.
아, 뼈다귀 매운탕.
응.
아, 그거를 위해서는 서더리라고 해요. 네.
자, 대가리는 우리 집에 있고,
한쪽에, 네.
우와. 안녕.
어머니, 어머니 좋아하시겠네요.
우와. 으.
뼈다귀 매운탕.
뭐 엄마한테 주면 알아서 하겠지. <laughs>
어머니가?
네.
어머니 요리사인가 봐.
방어야 고마워.